안녕하십니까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. 버드나무에 요 버들강아지가 피었습니다. 버들강아지 이름도 이쁩니다. 이게 꿀벌한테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. 지금 꽃이 없고 꽃이라고는 요 버들강아지 밖에 없으니 여기서 화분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새끼 키우는데 아주 유용한 나무입니다. 또 우리 생활에서는 아스피린을 추출합니다. 아스피린은 버드나무하고 조팝나무에서 추출합니다. 번식법은 삽목이 잘 됩니다. 그냥 잘라서 꽂아 놓으면은 잘 삽니다. 감사합니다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이었습니다.